알로하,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하와이 훌라댄스 전문가 안미숙입니다. 또 오늘 저와 함께 해주실 강사님 김경미 선생님이십니다. 알로하. 음, 요즘 글로벌 시대를 맞이해서 이국적인 하와이 훌라댄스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유는 우아함과 아름다움으로 많은 사람들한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또 인천은 하와이하고 아주 뜻깊은 인연이 있습니다. 음, 백 년 전에 하와이로 이민 가신 선조님들께서 미국의 최고의 공과대학처럼 설립하기 위해서 기금과 성금을 모아서 천구백오십사 년도에 인천에다가 공과대학을 설립을 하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인천의 인하고 하와이 하자가 합쳐져서 인하대학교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저도 너무 감동을 받아서 지금까지도 하와이를 많이 사랑하고 있습니다. 또 하와이 훌라댄스의 유래는 문자가 없던 시대에 춤 동작의 이야기를 담아서 다음 세대에게 전달하는 방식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훌라댄스의 장점은 맨발로 춤을 춤으로 남녀노소 누구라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춤입니다. 그럼 우리 하와이 인사말 알로하를 한번 배워볼까요? 네, 알로하의 의미는 음, 사랑, 친절, 배려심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럼 우리 모두 다 같이 주먹 쥐고 엄지 피고 약지 피고 상대방 얼굴 바라보면서 알로하 하시면 되세요. 아우, 미소가 절로 나오죠. 미소는 전기불보다도 더 빛난다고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우리 하와이 훌라댄스 음, 음, 댄스를 강의하는 시작을 할 텐데요. 하와이 훌라 댄스는 음, 베이직, 기본 베이직 두 동작과 어, 손수와 동작을 이걸 일곱 가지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작품을 완성을 할 거예요. 그리고 우리 다 같이 하와이 훌라 댄스 할 준비 되셨나요? 네, 그럼 우리 여기 앞에 저희들을 따라 보시고 보시면서 따라 하시면 되세요. 그럼 우선 일자로 서가지고 허리에다 손을 자기 편한 위치에다가 넌지시 이렇게 대주시고 약간 무릎을 밴드해 주세요. 그리고 하와이어로 카오라는 동작을 할 텐데요. 여기서는 오른쪽 골반을 보내주고 왼쪽 골반을 보내주시는 게 카오라는 동작이 되겠어요. 한번 저희가 시연을 해보겠습니다. 시작! One, two, three, four. 요 동작이 바로 카오 동작이라는 거예요. 요거를 다 같이 두 번 반복을 하겠습니다. 시작! One, two, three, four.
우떼떼 우떼. 이게 카오 동작이에요. 두 번째 동작은 카홀로라는 동작인데요. 수직선으로 오른쪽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갔다가 이렇게 네 박자씩 해주시면 되는데, 보폭은 본인의 어깨 넓이로 보폭을 해주시고 네 박자의 포인트만 해주시면 되세요. 우리 다 같이 두 세트를 연습을 해보시겠습니다. 시작! One, two, three, four, two, two, three, four. 우떼떼, 우떼, 우떼떼, 우떼. 이렇게 해서 basic step 두 가지를 다 마스터를 하신 거예요. 요번에는 수화 동작으로 하실 텐데요. 수화 동작은 오른손하고 왼손하고 교차할 거예요. 그래서 오른손으로 가슴을 스치면서 사십오 도 각도로 뻗어주고, 시선은 내 손가락 끝으로 바라봐 주시고, 왼손은 이 파우를 이렇게 예쁘게 나 자신을 예쁘게 만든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세요. 그 파우라는 것은 우리나라 말로는 치마라고 하는데 하와이 어른은 파우라고 해요. 요거를 오른쪽 왼쪽 교차하면서 하겠습니다. 시작! One, two, three, four, two, two, three, four. 우떼떼, 우떼, 우떼떼, 우떼. 이렇게 되겠어요. 그 다음에 이 번 동작을 할 텐데요. 이 번 동작은 양손을 가슴을 스치면서 여러분 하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되세요. 요것도 두 세트를 카올로 동작과 함께 하겠습니다. 시작! One, two, three, four, two, two, three, four. 우떼떼, 우떼, 우떼떼, 우떼. 이렇게 이 번 동작이 끝났습니다. 이번에는 삼 번 동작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삼 번 동작은 이 지, 삼 지를 위에서 스치면서 이렇게 내려올 거예요. 요거를 또 두 세트를 같이 연습해 보겠습니다. 시작! One, two, three, four, two, two, three, four. 우떼떼, 우떼, 우떼떼, 우떼. 또 요번에는, 음, 사 번 동작을 할 텐데요. 사 번 동작은 왼팔이 사십오 도 각도로 쭉 뻗고 시선은 손가락 끝으로 가주시고 오른손으로 바람 동작을 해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왼, 둘, 셋, 넷 이렇게 하는데 같이 카올로랑 함께 두 세트 그렇게 하시면 되시겠어요. 시작! One, two, three, four, two, two, three, four. 우떼떼, 우떼, 우떼떼, 우떼 해주시면 되시겠어요. 또 그 다음에 음, 오 번 동작이 되겠습니다. 오 번 동작은 사랑스러운 사람을 가슴에 이렇게 품에 안아주듯이 크로스를 하고 요대로 카올로 동작을 두 세트를 하는 거예요. 시작! One, two, three, four, two, two, three, four. 우떼떼, 우떼, 우떼떼, 우떼.
이번에는 양손을 입맞춤을 하고 앞으로 쭉 뻗어주시면 되세요. 요것도 카울러 동작하고 함께 두 세트를 하겠습니다. 시작! One, two, three, four, two, two, three, four. 우떼떼, 우떼, 우떼떼, 우떼. 이번에는 이제 마지막 동작인데요. 마지막 동작은 오른손으로 입맞춤을 하고 사선으로 쭉 뻗어주시면 되세요. 요거를 오른손 왼손 교차를 해주시는 거예요. 또 왼손은 이 파우를 이렇게 아름답게 나 공주야 이런 느낌으로 잡아주시면 되세요. 손 안, 안 쓰는 데는. 그렇게 해서 두 세트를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시작! One, two, three, four, two, two, three, four. 우떼떼, 우떼, 우떼떼, 우떼. 이렇게 되시겠어요. 근데 마지막 동작은 작품에서는 네 세트를 하는데 지금 연습이기 때문에 두 세트만 한 거예요. 엔딩 설명은 왼발이 오른발 뒤로 안정자세를 취해 주신 다음에 가슴에다가 오른손으로 손을 스치면서 사십오 도 각도로 이렇게 손을 뻗어주시면서 음악에 맞춰서 손을 뒤집어서 인사 이렇게 하시면은 마지막 엔딩이 되겠습니다. 이제 춤을 출 건데요. 이 음악의 제목은 Lovely Hula Hands고 내용은 당신의 부드러운 그 손길로 어, 당, 알로하라고 말해요. 나는 당신을 사랑한다고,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런 내용을 담으셔서 같이 표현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Lovely hula hand, graceful as the birds in motion, gliding like the gulls over the ocean. Lovely hula hand, oh manani. Lovely hula hand, telling of the rain in the valley and the swirling winds over the pali. Lovely hula hand, oh manani. I can feel the soft caresses of your lovely hands, lovely hula hand. Every little mood expresses so well understand all the tender meaning of your hula hands, fingertips that say aloha. Say to Me again, I love you, lovely hula hand, Olimanani eh. I can feel the soft caresses of your lovely hands, lovely hula hands. Every little mood expresses so I'll understand all the tender meaning of your hula hands. Fingertips that say aloha. Say to me again, I love you, lovely hula hand, Olimanani eh.
우리가 살아가면서 가장 소중한 선물은 위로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어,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희망의 메시지를 전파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구일일 테러 사건 때 시, 실의에 빠져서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이 노래를 듣고 많은 위로와 격려가 돼서 이 노래가 지금까지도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나도 실의에 빠져 있었을 때 이 노래를 듣고 수십 년 동안에 내 가슴에 고여있던 눈물로 벌떡 일어나서 안무를 창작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어, 힘들어 하시는 분들, 저처럼 벌떡 일어나시는 분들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모두 힘내시면 감사하겠고요. 또 이 작품을 많이 사랑해주고 많이 응원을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알로하.
When I am down and oh my soul so weary, when troubles come and my heart burdened be, then I am still and wait here in the silence until you come and sit a while with me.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on mountains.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 I am strong when I am on your shoulders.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
내가 낙담하고 내 영혼이 지쳐 있을 때, 괴로움이 밀려와 내 마음이 무거울 때에 나는 고요히 이곳에서 당신을 기다려요. 당신이 내 옆에 와 있을 때까지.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on mountains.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 I am strong when I am on your shoulders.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on mountains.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 I am strong when I am on your shoulders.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on mountains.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 I am strong when I am on your shoulders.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
연수구 자원봉사센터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알로하!